아, 그리고 제가 옛날에 막 머리로 항상 구도 시뮬레이션 돌려봤다 했잖아요. 제가 고등학교 때 이제 학교에서 취미가 롤로 시뮬레이션 롤을 하는 거였어요. 학교에 가면은 약간 듣기 싫은 수업, 그냥 안 들어도 되는 수업 그런 거 있을 때 막 항상 상상으로 상상 라인전을 했어. 그것도 추억이네. 갑자기 떠올랐는데 사이온이랑 이제 아트록스 구도를 뇌로 상상하는 거야. 첫 라인 왔을 때 딱 더블유 찍고 미니언에 평타 한두 대 치면서 주도권 잡고 딱 두 라인 밀어넣고 딱 over farming 약간 이러면서. 근데 이게 실제로 좀 도움이 돼요. 약간 이런 걸로 항상 구도 복귀를 했어. 그라가스 구도 어떻게 해야 될까, 막 일 레벨에 Q를 찍어야 될까 E를 찍어야 될까 그러면서. 현실 바퀴네요. 아, 바퀴 그 애니에서 막 그래요? 현실 막 싸움 그런 걸 시뮬레이션 하나? 근데 그런 거 하는 게 진짜 재밌었어요. 약간 옛날에 이제 노트에다가 총 그려가지고 쫄라맨 싸움 붙이는 것처럼. 뭔 느낌인지 아시죠? 노트에다가 무기 얼마 이렇게 써놓고 이제 그거 구매한 다음에 친구랑 막 노트로 싸움하고 그런 느낌. 야, 요릭 top 일 픽으로 할 정도야? 요릭이면 뭐 해야 되지 근데? 어? 잠시만, 이건가? 찾았다. 요릭의 카운터. 그냥 마누라를 먹는 거임, 궁으로. 이제 굴 막타 치면 이 패시브도 돌릴 수 있고. 찾았다. top 일 티어 요릭의 카운터. 이거 그냥 칼날비 든 다음에 칼날비 터트려서 요릭 W에 갇혀졌을 때 공속 올라간 평타로 딱 부수고 나와야겠다. 천재적인 발상. 아이큐 거의 오백급. 마누라 바꾸려면 이 조 필요한데. <laughs> 아, 그거 봤어요. 어? 정글 요릭이니? 아니라고 해주세요, 제발. 제가 아는 그거 아니라고 해주세요. 정글 암베사라고 해주세요. 기발 정글 암베사. 진짜 기발하네 이건. 오케이, 이 조 맛있게 먹겠습니다. 이 조. 그리고 이 녀석 점화 든 거 보니까 얘 빠꾸 없어요. 이거 나는 사이드만 가겠다 이 마인드야. 근데 호재 하나, 이제 bruiser killer 흐웨이가 있어. 흐웨이가 이게 사이드에서 저런 뚜벅이들 기가 막히게 맞거든요. 또 기발 암베사에 남의 마누라 먹는 초가스라 이 판 아주 불난. 그 무슨 말이니. 금태양 초가스 출격. 신사입니다. 저를 모욕하지 말아주세요. 안 보이시나요? 신사 초가스. 신사답게 행동합시다. 아야. 따, 따, 따.
퍼스트 블러드.
뭐임 이거. 잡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아유, 좋은데? 비에고야? 그래 그래, 테를 안 든 녀석에게 징벌을 내려줘.
적을 처치했습니다.
발개 바꿔라.
네 의식은 내가 거의
라인이 이렇게 많은데 이 녀석아?
무슨 일이시죠, 신사?
너 일로와. <laughs> 상남자 특 여기서 집 안감. 오버파밍하고 감. 상특 귀환 안 누름. 죽어서 감. 어? 죽으니까 내 인장 일 스택 날라갔어. 아래래? 상특 인장 일 스택 따위 버림. 아니 이거 왜, 아 이거 패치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라이엇?
긴 야만인가?
처형이잖아요. 나 이것도 처음 알았네. 오케이, 데이터 쌓았으면 됐어. 근데 데이터 쌓는 게 또 중요하거든요. 이런 거 이제 대회에서 실수해봐. 따, 따, 따,
뭐라고요?
따, 따, 따. 다이브 마려운데? 다이브 하자 비에고야. 좋은 판단이지. 내가 풀 빼놨거든. 여기서 빠르게 밉시다 이제.
네 꽃을 남겨주지.
따, 따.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하하하하. <laughs> 좋았습니다.
무슨
이게 설계지. 인생 망함 이 사람. 오케이, 좋아 좋아. 이 판은 닌탑 살만한데? 살짝 고민이 되네요 템이.
일이시죠?
닌탑 삽시다. 상대가 평타챔 세 명이라.
난 싸울 때 미소 짓는 사람이 좋.
따, 따, 따.
정숙하세요.
아미 데미지 때문에 구울들 잘 죽죠. 이게 템 선택의 중요성. 요릭 카운터네 이거. 엘씨케이 팀분들 보고 계시나? 요릭의 카운터를 찾았습니다. 칼날비 초가스.
이제
이 녀석아. 따, 따, 따. 염염염. 어? 아, 엑시오마. 동기.
봐야 해.
동기. 어! Somebody help me, help me, help me, help me.
요즘 웬만한 건 다 견뎌내지. 죽음만 빼고.
야, 최선이야. 진짜 다 빨았다. 모든 걸 처리해. 어.
학살 중 학살 중입니다.
<laughs>
하실 분? 정숙하세요.
어, 요릭 미드 갔는데 지금 잠깐 오리아나 자리 비었을 때.
제압되었습니다.
아이고, 암베사도 갔구나.
제압되었습니다.
요릭 그냥 미드 채굴 하려 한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기적인 요릭이 돼버렸다. 초가스는 성장 중. 초가스가 또 극후반 value챔이거든요. 아, 네칸이요.
뭐라고요?
스왑했는데? 요리가 돌아와. 아, 아직 맛보지 못했는데 요릭의 궁을. 큐더블유 빠지면 나갈게요.
우리 신사답게 싸웁시다.
미안. 내가 잘못했지? 어, 미안. 잠깐 놀려는 것 뿐이었어. 어... 공허한 광이 나왔다. 근데 이게 제가 일반 태불방은 안 올립니다. 이거 똥템이라. 그냥 이거 올리는 게 좋아요.
당했습니다.
아, 저거 먹어야 되는데. 이거 궁딜이 지금 몬스터한테 천삼백이거든요? 엑시움까지 계산하면? 그러면 이제 삼백만 까고 이제 궁 쓰면 될 듯. 또 이 광희가 좋은 거 이 구울한테도 적용이 돼요.
케이크요 주둥지가
그냥 구울을 죽여야 돼, 요릭은. 일단 스택 쌓자. 근데 그냥 아직 삼 스택이나 남아서.
네 의식은 내가 거행하마.
나, 나, 나.
뭘 긁어버리겠어.
여기 어때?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이것도 막타 치면 돈 주거든요?
포탑 방패가 살아나
그렇지, 오십 원. 이것도 꼭 쳐주셔야 됩니다.
그런 꼬맹이 같은 거.
나, 나, 어. 아, 할머니, 저 첫 포탑인데 또. 잠깐만, 이거 일부러 라인 좀 천천히 죽이고 공stack 하나 쌓고 가야겠다. 집 가기 전에 이제 쿨 돌리고 가는 게 좋으니까.
아군이
아, 할머니. 안 드시는 거 아시잖아요. 망자 가겠습니다. 그리고 삼 코어로 균열 가서 데미지 늘릴게요.
야만인가?
와, 개맛있어. 이 맛에 광희 가지. 근데 오리아나가 역대급으로 크고 있네? 좀 무서운데? 우리가 마누라 좀 꺼내봐. 먹게. 그거 해주셈. 안 해?
등에다 악당이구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맛있고. 아, 내 궁 때문에 마누라를 안 꺼내, 요리. 어, 꺼냈다. 아, 근데 나 궁이 없어, 지금. 아, 저거 먹어야 되는데. 어.
군도의 공포를 목도.
어?
네 의식은 내가 거행하마.
오케이. 아, 얘밖에 안 왔구나, 다행히. 이거 먹을까? 나 이거 궁 좀 쌓을래. 이것도 스택 좋거든요. 이게 사람 스택으로 취급이 돼서. 아니! 인생. 아니, 근데 이거 <laughs> 내가 쳐서 못 먹은 거긴 해. 내가 눈을 쳐버렸어. 아니, 하필 그 타이밍에 눈이 자라났어. 아니, 원래 눈이 없었거든요. <laughs>
인생은 야만인 같은 짓이야.
나 여기 한 라인 좀 들어가고 싶은데 상대도 올 것 같아. 근데 알면서도 들어가야 돼.
<laughs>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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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죽여서 화났다 마누라 죽여서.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어 잠시만, 마오까지 온다고? 망자야 나 망자긴 해. 피하고 벽 피해야 돼요. 평캔하고 제발.
제압.
아 마오야. 알았어 미안해. <laughs> 미안해 눈앞에서 먹어버려서. 아, 너무한 거 아니니? 야, 얘 한번 따자. 얘 렌즈라 모르거든? 아 <laughs> 이런 용 우리 거 맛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남편도 맛있네요 이 집은. 이거 억지 부린다고? 띠용. 암베사가 또 침묵 박으면 아무것도 못하는데 못 맞췄어. 오케이, 야, 내 레전드 레전드 레전드.
생중입니다.
아 좋아요.
처치했습니다.
들어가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 가자. 너무 좋고. 레전드 Q 발생.
더블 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근데 쳐줘. <laughs> 아 예. 쳤으면 잡았을 것 같은데. 아 이거 해야 되는데. 어?
제압되었습니다.
어. 이거 밀고 빼야 될 듯요? 요릭 풀 뺐으니까 한잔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요릭 그거 시작됐다. 텔 없이 사이드 돌기. 또 먹으러 가야겠다 이거. 지금 궁 데미지 천사백오십. 이게 요릭 주딜이 사실 마누라거든요. 마누라를 잡는 게 중요해. 마누라만 먹고 빼겠습니다. 아 들켰어. 야 그거 데려와. 다시 데려와. 어 도망간다 데리고. 요릭이 사이드를 못 돌아 먹힐까봐. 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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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
웬만한 건 다 견뎌내지.
<laughs> 그래 요릭아, 이제 넌 뭘 할 수 있지? 넌 아무것도 할 수 없어 요릭. 궁 없는 요릭은 진짜 팥 빠진 붕어빵이에요. 내 궁풀이 훨씬 빠르다는 거. 여기까지만. 뒤에 애들이 있어서.
레전드로 빨긴 했는데? 야, 다 잡자. 다 잡아야. 어? 아, 비에고가 뒤에 있어서 한 명 점사가 안 됐어.
제압되었,
레전드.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거 다 잡는 각인데.
포탑,
아, 비에고 여기 같이 서 있었으면 잠시만 큰일 남 또. 바로는 다행히 못 친다. 멀리 있어. 어, 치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잠시만, 나 이거 있긴 한데. 탈 타야 될 듯 이거? 살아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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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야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잠깐만, 제라스님 궁 써주세요. 아, 못 먹겠다. 일단 한 명은 데려가긴 했는데, 아, 아쉽네 이거.
적을 처치,
근데 턴 많이 끌렸다. 이거 다 잡아야 돼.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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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근데 얘네 지금 어? 응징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니 <laughs> 아니 암베사 해본 적 없네. 비에고 형 못 넘습니다. 나 스택 좀. 진짜 중요함 이거. 내가 먹을게 비에고야. 너 딴 거 하고 있어. 우리 사고가 나면 안 돼. 오케이. 누구지 이거? 오리아나. 얘는 조냐에다가 대천사라 좀 약간 요리기 좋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호호호. 오케이, 데려갔어 얘들아. <laughs> 초가스 타임. 아, 이거 진지하게 원모그도 괜찮을 것 같은데 상대 좀 poking 조합이라. 우추? 우추도 좋은데. 아, 나 텔 없는데? 나 뛰는 중 망자라 금방 가긴 하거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까비. 어? Poking 타임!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 내가 어떻게 잡고 만다 넌. 옴뇸뇸뇸뇸. <laughs> 슈가스 타임. 템 살 게 없으니까. 암베사 오니? 예.
아, 진짜 너무한다 얘들아. 이때 바론 시야 밀어두죠. 근데 지금은 잘려도 괜찮은 타이밍이긴 해가지고. 어, 이거 한번 노려볼래? 제라스랑? 잡아버려. 잡았다 이거. 제라스 제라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쳐보죠. 상대 궁 세 개 빼서. 나 몬스터 육천육백 데미지라 스틸 안 당하긴 해. 이거 치자 진짜로. 마오궁 없을 때 쳐야 돼. 이게 마오궁 있고 없고 차이 엄청 심해서. 먼저 강타 써주셈. 오케이. 눈까지 가자 얘들아. 아, 이것도 먹고 싶은데 이거 욕심인가? 십구 초 기다려달라는 거? 잠만요. 약간 치는 척. <laughs> 나, 나 이거 먹을래. 잠만. 제가 먹을게요. <laughs> 고마워 고마워. 초가스는 배부르다. 옴뇸뇸. 궁풀이 삼십 초임. 아, 얘네 온다. 침묵은 했거든? 아이고, 맞아버렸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옴뇸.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억제기까지만 밀고 빼야 될 듯 진짜. Poking 좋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레전드 poking.
학살 중입니다.
<laughs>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 나, 나. 애매 구리하다. 이거 여기까지만 밀고 빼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되나? 여기, 여기, 여기.
적을 처치했습니다.
침묵함. 안 돼! 안 돼! 아, 옴뇸뇸이.
제압되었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뺐어야 됐다. 영약 빨아야겠다. 리얼 맨인데? 와, 이걸 뺏고 살았어? 괜찮아, 괜찮아.
적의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
근데 우리 한 방이 있어가지고. 나 텔 이십오 초. 좀 우리 잘리지 말자 얘들아. 나 텔로 일단 top 좀 밀어둘게요. 요릭 backdoor를 생각해서. 미드 이거 시야 밀게 붙어줘야겠는데? Poking으로 가야 돼 우리 지금. Poking으로. Poking 조합이야 우리. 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라스 공 아껴야겠다. 이거 싸울 수도 있어서. 와! Oh my god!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그래 그래. 완벽한 말도 안 되는 그거였어. 야, 이거 바론 가자 바론. 이거 재생돼가지고 바론 가야 돼.
나이스. 조냐 사야겠다. 마지막이니까. 체력 육천오백, 궁 십오 스택. 난 넥서스가 되어간다. 이거 top bottom 동시에 하는 게 가장 좋아 보이는데? 내가 일단 텔 있으니까 top을 밀자. 이거 한 라인만 하면 상대가 막기 쉬워서 지금 top 밀어야 돼. 어, 야, 빨렸다, 빨렸다. 혼자야, 혼자야. 던졌죠, 이거는? 야, 내가 다 막고 있어. <laughs> Let's go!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더블 킬.
초가싸움 뚫어보던가 먹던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날 죽여봐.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초가 간다. 어... <laughs> 도움 주실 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고마워.
파괴했습니다.
잡자. 안돼. 오케이, 지지.
게임
텔 타서 네 명이랑 <laughs> 싸움. Good game. 하, 얼랭철 마스터. 나이스. 드디어 챌린저를 향하여 마스터 됐습니다. 딜량 이 등 캐리죠.